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에코프로비엠 지옥을 경험했는데요. 자, 이렇게 십오만 육천사백 원에 한 주 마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 어, 이거 정말 끝난 것이냐? 제가 봤을 때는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절대 아니죠. 그래서 알아야만 합니다. 지금의 매물대는 여러분들 그래도 좀 지지력이 강한 구간이라는 것이겠죠. 심지어 지금 육십일 선도 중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 구간은 여러분들 우리가 잡아야 되는 구간이지 매도할 자리는 절대 아니다라고 강조를 드려요. 근래 여러분들 왜 빠졌을까요? 이 근본적인 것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에코프로에 악재가 있나요? 절대 아니죠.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분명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이 증시 자체적으로 기침을 해버리니까 당연히 우리 종목들은 감기에 걸릴 수밖에 없었던 구조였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의 장은 요 세력들도 눈치를 보고 있는 장이라는 거예요. 어, 첫 번째, 근래 미장은 누가 뭐래도 이렇게 약세장이었죠. 그리고 밀렸던 각종 지표들이 발표가 되는 시즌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순환매라고는 하지만 개별 종목 외엔 사실상 반도체 대형주만이 버텨주고 있는 구조였기 때문에 상승을 하기에는 한계가 분명 있었다라는 거죠. 저는 진짜는 월요일부터라고 보거든요. 우리한테는 월요일장, 그리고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의 이 구간이 이유가 어찌됐든 간에 우리한테는 분명한 기회인 이유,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털리지 마시고요. 섣부른 매도는 금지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에코프로 그룹은 상승을 하기 위한 요 세 가지 요소가 그래도 갖춰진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자, 우리한테는 월요일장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바로 그동안 이 셧다운 때문에 밀렸던 각종 지표들이 이제는 모두 발표가 되었기 때문인데요. 자, 이제 씨피아이를 끝으로 밀렸던 지표는 모두 발표가 되었습니다. 핵심만 딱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시장의 컨센서스는 영 점 사 퍼센트였지만 예상치를 하회했었죠. 실제 수치는 영 점 삼 퍼센트 성장으로 미국이 가장 원했던 인플레이션 둔화, 가장 적합한 데이터가 나왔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예상보다 낮다. 자, 이렇게 되면 다음 에프오엠씨에서도 금리가 동결이 아닌 어쩌면 인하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또 스물스물 올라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요게 팩트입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들 장세가 또 순식간에 뒤바뀔 수 있는 환경이 지금 만들어졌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한테는 월요일장 남은 십이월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정말로 좀 인지를 해 주셔야 될 건, 조금은 고통스럽더라도 우리는 분명 지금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 당연히 우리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고요. 더군다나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까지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빠진다고 하더라도 이걸 이렇게까지 빠뜨릴 만한 명분은 솔직히 이제는 없다라고 봐요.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는 분명 또 다른 무엇인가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 그렇다면 우리 에코프로비엠 다음 주 대응 전략입니다. 자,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요 디테일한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에 막론하고 어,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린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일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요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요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십이월 십구일 그제 목요일이었죠. 자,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목요일 밤 열 시 십삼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아침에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나노팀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지금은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지금은 누가 뭐래도 스페이스X 관련주가 가장 강하죠. 자, 그리고 목요일 이 머스크의 강력한 한마디, 게다가 요 나노팀 같은 경우에는 목요일 시간에서 rebranding에 대한 공시까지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요 일봉상 오일선 단기 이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금요일에 이 봉은 빼고 봐주셔야 됩니다. 어, 제가 결정적으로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냐면 역시나 이 삼박자가 딱딱딱 들어맞았었기 때문인데요. 어, 첫 번째는 이 수급입니다. 최근에 재상승이 동반된 요 시점, 정배열 직전의 구간이었죠. 거래량이 완벽하게 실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강한 수급이 동반되다 보니까 수요일 그리고 목요일 직전의 고점 부근에서 이렇게 연속으로 지지가 나왔었다라는 거죠. 심지어 정배열의 양봉 나왔고 오일선 완벽하게 지켜냈습니다. 자, 그러면 확률상 이때랑은 다를 것이라는 걸 우리는 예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 이슈, 목요일 시간외에서 공시까지 나왔다? 이거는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요 한 시간 봉을 보면 이 나노팀만의 특성이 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나노팀 어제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 그 마치 십육 점 이육 퍼센트 여기서 끝이 아니라 어제 결국 상한가 꽉 채워서 도달을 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월요일 여러분들 월요일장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어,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에코프로비엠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아, 말씀을 드렸듯이 여러분들 이 구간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솔직히 저는 장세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조정은 충분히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로 여러분들 상승을 이어가는 게 맞다라고 하면 지금 구간입니다. 여기를 이탈시켜서는 안 돼요. 게다가 이제 육십 일선 또한 이제 중첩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여전히 상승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지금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버티는 게 맞다라고 봐요. 어디까지? 육십 일선과 동시에 여기 십오만 원이 몸통으로 이탈되기 전까지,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 그냥 버티는 게 맞다라고 봐요.
지금은 여러분들 기다림과 동시에 베팅 구간이라는 것만 좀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섣부른 매도는 금지입니다. 자, 어제 금요일의 미장은 이렇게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이 부분은 아직 우리 국장에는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월요일장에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한 포인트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요 씨피아이도 나왔고 밀렸던 각종 지표들이 끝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너무 쫄 필요만 없다라고 봐요. 왜? 지금도 충분히 빠질 만큼 빠졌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남은 십이월 그리고 다음 달 일월 달에는 증시를 이렇게까지 빠뜨릴 만한 명분이 이제 더 이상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이겠죠. 어, 떨어질 명분이 이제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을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되는 거고요. 월요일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좀 짧게라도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최근 이 나스닥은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는데요. 어, 지금은, 어, 물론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발생을 했습니다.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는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좀 났었는데, 어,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어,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아니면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정확한 수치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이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서로 간에 지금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만큼 지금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경제를 뭐 지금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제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지금 트럼프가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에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이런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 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일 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어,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뭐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이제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현재 협상하는 게 가장 좀 중요했었다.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어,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우리한테 좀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렸던 건, 어, 분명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거, 이 부분 여러분들은 좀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어지러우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혼란스럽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지금 견뎌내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석주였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